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절로 무의식 중에도 오른팔을 쓸 수 없는 비법. 저절로 무의식 중에도 절대로까지 하나 더 붙이죠. 절대로 오른손이 써도 힘이 되지지 않는 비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던 골프에서는 리듬을 하나, 둘, 셋. 그래서 무게중심 이동이라는 걸 합니다. 컨벤셔널에서는 무게중심 이동이 그냥 누른다 이런 중심 정도지만은 모던에서는 무게중심을 축을 왼다리로 two 축을 만듭니다. 그래서 왼다리로 오른쪽 다리로 갔다가 이렇게 무게중심 이동이라는 걸 합니다. 별도로 리듬을 세 박자로 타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칩니다. 그래서 무게중심 이동이라는 걸 하죠. 아, 뭐 그러기 전에 결론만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무게중심 이동, 두 번째는 우양우에서 오른쪽이 뒤로 빠진다, 세 번째는 오른손이 왼손보다 위에 있는다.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하시면은 저절로 무의식 중에도 절대로 오른손을 써도 오른손을 사용할 수도 없고 오른손을 써도 오른손 힘이 없는 방법, 비법이라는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모던 골프는 무게중심을 별도로 한다. 그것이 첫 번째고, 구 대 어느 정도로 하느냐? 팔 대 이나 구 대 일 정도로 이렇게 발바닥이 바깥쪽이 들어져서 뒤꿈치나 엄지발가락도 안 닿고 뒤꿈치 이 안에만 살짝 닿을, 닿을 정도로 동작을 합니다. 그런 느낌으로 동작을, 자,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해준다라는 거죠. 오른팔을 절대로 쓸 수 없게 만드는 두 번째, 다운스윙을 할 때 오른쪽 어깨를 뒤로 보냅니다. 우양우에서 뒤로, 뒤로, 우양우에서 뒤로, 뒤로 넘겨질 정도로 뒤로 이렇게 동작을 해줍니다. 어깨 스윙, 에스티 스윙에서는 컨벤셔널에서는 오른쪽 어깨가 들어오면서 엎어치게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하지만은 모던에서는 등골 축을 기준으로 어깨 스윙이라고 표현을 하, 비슷하다고 얘기하지만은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집니다. 오른쪽 어깨가 뒤로, 뒤로 빠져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 이 동작을 하기 때문에 어깨가 뒤로 빠졌기 때문에 오른팔을 써도 힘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써야 세게 치지만 힘이 없다라는 거죠. 쓸 수 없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립입니다. 오른손이 왼손 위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른손이 왼손 위에 있어야 오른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오른손을 써서 왼손을 써야 클럽을 여는 역할을 하죠. 컨벤셔널에서는 내추럴 그립과 스트롱 그립을 잡아서 약간 벌려서 얘를 힘써서 이렇게 위, 넘겨 잡으면 엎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왼손 내추럴, 오른손 스트롱 그립을 잡는데, 모던에서는 반대로 오른손, 왼손 스트롱, 오른손 위크를 잡습니다. 그래서 이 선에 닿을 정도로 이렇게 잡아놓고 클럽 페이스를 최대한 여는 역할을 하죠. 왜? 뒤로 가면 다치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가서는 그대로. 그래서 눌러치고 다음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는 지금 같은 이러한 그립과 뒤로 가는 것이 결정적인 거죠. 눌러치고 다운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는 이러한 그립과 동작을, 이, 이 세 가지 동작을 기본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 발로 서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멀어지고 생명선이 붙어있는 견고한 이 그립이 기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른팔을 쓰고 싶어도 못 쓴다라는 거죠. 써도 힘이 없다라는 거죠. 아무리 써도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절로 무의식 중에도 절대로 오른팔을 쓸 수 없는 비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모던 골프에서는 절대로, 네, 저절로 무의식 중에도 절대로 오른손을 쓸 수 없는 기본적인 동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모던 골프와 컨벤셔널 골프의 근본적인 차이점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오른팔을 쓸 수 없는 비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모던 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